토시살 투뿔 넘버나인이 만 삼천칠백 원이야. 전국 최저가다, 내가 볼 때. 자, 여러분, 오늘 날씨가 기가 막히네요. 여기는 남양주고요. 이 홍천하고 남양주 쪽으로 굉장히 유명한 한우집이 있습니다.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이 추천을 해주셨고 정말 많은 댓글이 달렸습니다. 오늘 직접 들어가서 한번 식사 맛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내부로 입장했습니다. 아, 지금 시간이 열한 시가 좀 넘어가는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벌써부터 점심 드시러 오시는 손님과 고기 구워 드시는 손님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정말 놀랍네요. 내부는 전반적으로 이렇게 딱 깔끔하게 쫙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군더더기 없는 일반 좀 대중식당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창구성은 쌈채수서부터 뭐 김치하고 겉절이, 명이나물, 양파 소스, 예, 이런 식으로 나와요. 잠깐만, 이게 이 등급하고 가격 차이가 삼천 원 정도 나는데 투뿔짜리도 이게 색깔이 진짜 잘 나왔다. 토시살 투뿔 넘버나인이 만 삼천칠백 원이야.
말도 안 돼.
안심 이 등급짜리 만 원. 전국 최저가다, 내가 볼 때. 이렇게 다 팔아. 이런 거 너무 좋다. 이렇게 잘 해놨다. 드라이에이징 만 천 원. 본인 리바이식으로 해놨는데도 가격이 진짜 저렴하다. 뼈가 붙어있는 거 있고 안 붙어있는 거 있는데, 잠깐만, 살짝 손해긴 한데. 사장님, 드라이에이징은 한 몇 주 정도 숙성하는 거예요? 사십에서 육십 일이요? 오, 꽤 한다. 그냥 향 진한 거 먹어볼까? 색이 좀 잘 나와서 채끝을 이렇게 비교할 수가 있거든요. 얘가 지금 투뿔 에잇이고 이게 원 플러스 등급이에요. 근데 개체마다도 큰 차이가 없으면 원뿔짜리 골라서 드셔도 크게 문제가 없죠. 윗등심 오랜만에 한번 먹어보자. 아, 여기 잘 해놨다. 위하고 아래하고. 여기 살치 등심도 있고 새우살도 좀 붙어있는 아래 등심도 있네요. 지금 세팅을 굉장히 잘하고 있습니다.
삼만 칠천팔백사십 원.
네 팩 샀는데 십삼만 원밖에 안 나와. 이거 다른 데 가면 한 삼십만 원 나올 거야. 상태가 좋아서 요거는 예의를 갖춰가지고 두 점은 사시미로 먹는다.
이게 치마살 식감이다. 두께가 두꺼워서 계속 씹고 있어 지금. 이거 어차피 치마는 금방 익으니까 빠르게 굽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물석쇠다 보니까 이게 지방이 좀 적은 부위들은 이렇게 달라붙으려고 하거든요. 어느 정도 익으면은 자기가 알아서 떨어져요. 천천히 이렇게 건드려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번 뒤집어 주면 돼. 아까 사시미로 먹었을 때도 식감이 일반적인 그 거세 치마살하고 다르게 탱글탱글하면서도 그 야들야들한 식감이 조금 더 강했어. 아마 이 이 등급 암소는 막 한 삼십 개월 되는 암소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나이가 조금 더 있어 보여. 자, 이런 느낌. 이게 치마살이다.
결이 미쳤어요.
진하고 지금 단맛도 되게 많이 올라오지. 네. 어, 그러니까 완전 부드럽게 풀어지는 결이 아니라 진짜 고기 먹고 있는 그런 식감. 치마살의 식감을 온전히 느낄 수 있는. 와, 잠깐만. 정확하잖아. 칠십 개월. 형은 이제 암소를 많이 먹어봤잖아. 그 거세 평균 정도에서 나오는 그 식감이 있고 한 육십 개월 정도 넘어갈 때 나오는 그런 약간 거칠면서도 굉장히 녹진한 식감이 있는데 그게 딱 느껴졌어. 자, 이제 본격적으로 가봅시다. 한우의 꽃이 뭐죠? 한우의 꽃은 등심입니다. 아, 신경 안 쓰고 그냥 투박하게 굽겠습니다. 자, 여기서 대신에 덧살 쪽은 나눠주는 게 좋습니다. 이쪽이 등심의 근육이 가장 오밀조밀하게 있는 쪽, 그 다음에 아래쪽이 새우살 라인. 윗등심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새우살 라인보다는 딱 이쪽을 좋아합니다. 등심의 근육이 세부적으로 나눠지는 이 부분. 윗등심 쪽 고를 때 이 빗살무늬 사선으로 가져있는 이 마블링을 잘 봐라 라고 하잖아. 새우살 등심에서 맛있는 쪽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또 몇 개월짜리인지 한번 먹어보고 한번 맞춰보자. 그래야 재밌잖아. 그냥 투박하게 그냥 썰어서 살치살 쪽하고 등심 쪽 나눠서 구웠습니다. 아, 이거 맛있겠다 진짜. 탱탱한 게. 아, 이건 엄청 연하네. 식감도 너무 좋다. 일단 치맛살보다는 조금 더 싱거운 편이야. 나이가 많은 애는 아닌 것 같고 나이가 좀 어린 편일 확률이 높아. 야, 암소치고는 향이 좀 아쉽다. 기름 맛이 오히려 많이 강하네. 근데 대중적으로는 훌륭하다. 곁들여서 차이랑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기름의 더부룩함이나 이런 것도 좀 상쇄시켜 주는 거지. 딱 커트라인이긴 하다. 오십칠 개월. 근데 오십칠 개월 치고는 많이 싱거워. 약간 사람으로 따지면 나이 먹고도 나이값 못한다. 아, 딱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지. 자, 다음은 넘버 나인 한우 토시살입니다. 웬만한 한우집 가도 백 그램당 삼만 원 중반대. 서울로 가면 백 그램당 오만 원이 넘거든. 그냥 한 세 배가 싸버리다, 세 배. 와, 또 토시살 진짜 두껍게 쏘시네.
일단 특수 부위들이 다 기본적으로 두툼해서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어, 기본적으로 두꺼워. 이번에는 소금 좀 뿌려서 구울게요.
토시살도 마찬가지로 살짝만 익혀서 먹을게요. 육즙이 생명인 부위입니다. 잘 안 익을 것 같을 때는 한쪽으로 몰아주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 여기를 집중적으로 좀 구워주는 거죠. 와, 진짜 보고 있는데 열받는다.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와. 육향으로 봤을 때는 중간 정도 밸런스인 것 같고요. 투뿔이다 보니까 고소한 향하고 같이 공존하네요. 밸런스는 좋습니다. 대중적으로 훌륭한 토시살이네요. 식감 죽이지.
미쳤어요.
수분감이 어마어마하다. 육향이나 고소함 이런 게 별 한 삼 점이라면 식감만큼은 다섯 개 줄 수 있을 것 같아. 굉장히 촉촉하고 부드럽네. 아, 육사십이는 서비스로 하나 주셨네요. 감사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찍어가지고. 앞다리살 맞다. 씹으면 입에서 쩍쩍 달라붙을 정도로 쫀득쫀득하고요. 씹었을 때 생고기에서 나오는 철분량하고 단맛도 같이 어우러져 있습니다. 암소 위주로 사용하다 보니까 기본적인 사시미도 맛있네요. 진짜 신선함이 느껴진다. 드라이에이징 엘본. 일단은 암소고 이 등급짜리인데 개월수는 이십구 개월령이네요. 도축일자가 이월 십구일이니까 삼 개월하고도 십 일이 넘었네. 일단 한번 먹어봅시다. 엘본. 사실상 의미는 없죠. 아까 봤을 때 일반 드라이에이징 채끝하고 가격이 동일했다는 거를 가정한다면 뼈 붙어 있으니까 약간 손해긴 하죠. 근데 제가 이걸 고른 이유는 그나마 색깔이 좀 이쁘게 잘 나와 있어서 그래서 골랐습니다. 자, 뼈 끝을 찾아서 이거 일반인분들이 굽기가 오히려 어려우시겠다. 구워도 여기 미리 다 잘라놓고 굽는 게 좋습니다. 확실히 건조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익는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불필요한 수분이 없거든요. 여기도 절반 나눠주고. 고기 엄청 찰진 게 느껴진다. 커팅하는데 그냥 쩍쩍 달라붙으면서 커팅이 돼요. 궁금하다. 향 어느 정도 날지. 드라이에이징 진짜 오랜만에 먹네. 아, 식감 좋다. 이게 지금 드라이에이징 맛을 보니까 드라이에이징의 특유 향이 그렇게 진하지도 않아서 좀 대중성에 가까운 숙성향이고요. 그냥 드라이에이징의 그 일수가 한 사십에서 육십 일 정도 하신다고 하시니까 거기서 오는 찰흙이나 뭐 찰떡 같은 그런 좀 쫀쫀한 식감이 있거든요. 딱 필요한 수분과 그 육질의 그 찰짐이 느껴지니까 고기의 식감에서 굉장히 좋은 맛과 풍미를 내줍니다. 식감도 굉장히 좋고요.
근데 전반적으로 우리가 많이 먹었던 진한 향과는 좀 달라. 그 정도까지는 안 느껴져. 대중적으로 봤을 때 드라이에이징 초보자들이 먹어도 크게 호불호는 없을, 그냥 진한 소고기라고 할 것 같아. 그냥 여기 지금 단점이 될 만한 거를 굳이 꼽자면 저녁 시간이나 주말 이럴 때는 굉장히 정신없을 거야. 지금 우리 이렇게 식사하고 있는데도 굉장히 소란스럽긴 하잖아. 그래서 손님들 중에서도 이렇게 북적대지 않는 거 선호하시는 분들은 잘 안 맞으실 수도 있어. 그래서 그 부분에서 약간 호불호 나뉠 것 같고, 고기가 아무리 좋은 걸 골라도 셀프로 구워야 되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어려우실 수도 있을 것 같고, 무엇보다 이제 암소다 보니까 개체에서 오는 식감 차이, 그날그날에 따라서 약간의 편차는 있다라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거 제외하고는요, 솔직히 진짜 가격이 일단 미쳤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와 진짜 여기 지나갈 일 있으면은 매번 올 것 같아요. 아무쪼록 구독자분들도 이 식당이 내 성향에 맞다라고 판단하신다면 시간 되실 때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